아, 안녕하세요. 어, 저희는 뮤지컬 글루미 선데이의 오늘 낮 공연 마지막 공연을 끝내고 잠깐 이제 짤막하게 무대 인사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아, 십일월부터 지금까지 세 달 동안 이제 여정을 함께 했는데 우선 저부터 먼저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. 네. 저는 뮤지컬 글루미 선데이에서 한스 역할을 맡았던 홍기범이라고 합니다. 네. 아, 이렇게 또 마지막 공연이 불쑥 다가왔는데 참 할 얘기가 많은 것 같아요. 어떻게 요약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우선 죄송합니다. 네. 저는, 저는 한스가 아니고요. 저는 홍기범이라고 합니다. 네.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고, 하, 공연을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. 내가 어떻게 이 캐릭터를 구축을 하고, 어, 연기를 할 것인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, 음, 저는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전혀 미화하고 싶지 않았고, 음, 제가 연기한 한스도 물론 정말 안 좋은 사람이지만, 어, 실제로 독일 분들은 더 안 좋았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충분히 저는 제 악역으로서 제 역할을 다하려고, 그리고 워낙 또 형 누나들이 또 계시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하면 이 어린 티, 그러니까 막내 티를 좀 벗어날 수 있을까, 조금 더 연기적으로 다가갈 수 있을까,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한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또 대표적으로 또 저희 맏형이신 재웅 형이 또 잘 받아주시기도 했고, 연습실에서부터 아주 엄청났어요. 처음에, 처음에 대사 읽을 때 기억나요? 그 처음에 대사 읽을 때는 어, 막 빵 터졌거든요. 제가 읽으면 형들이 약간의 그 현자 타임을 갖기도 하고 <laughs> 어, 그래서 아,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또 이렇게 또 끝나가니까 또 막, 막 아쉬움이 좀 남네요. 네. 그동안 어, 자부의 레스토랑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덕분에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은 네, 안드라스.
네, 저는 안드라스 역을 맡은 정민입니다.
어, 생각보다 어, 막공이 너무 빨리 온 것 같아요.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어, 공연 기간이 조금은 조금 짧았던 것 같기도 하고 체감상 어, 뭐 한 한 달 정도 공연하고 끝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음, 안드라스 캐릭터를 연습하고 공연하면서 어, 저는 나름 되게 재밌었습니다. 공연할 때 뭐 제목은 글루미 선데이지만 <laughs> 저는 정말 재밌게 공연을 했고요. 어, 뭐 피아노를 또 쳐야 되는 부담감도 있었고, 하지만 다행히도 피아노가 조금은 분량이 좀 짧아가지고 실제로는 뭐 한 네다섯 곡 치려고 했는데 어, 연습 기간상 <laughs> 그리고 제가 또 피아노 치는 씬에서 제 독백씬을 가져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독백씬과 피아노를 동시에 진행하는 건, 어, 한 십 년 정도 더 연습하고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나름 정말 즐겁게 연습하고 공연했던 것 같고요. 우리 또 형, 형님, 뭐 형 동생들 같이 함께 공연하면서 많이 웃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연습하면서 정말 많이 웃고, 어, 글루미 선데이였는데 연습하면서 그렇게 많이 웃을 수가 없었어요. 매일 너무 호탕하게 웃어갖고 연출님이 제발 좀 우리 연습 좀 제대로 진행하자는데 저희는 정말 열심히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예, 그래도 다행히 이렇게 뭐 큰 사고 없이 마무리하는 것 같아갖고 어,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글루미 선데이 저희는 또 이렇게 오늘 막을 내리게 되지만 저녁에 또 정말로 막공이 있으니까 짧게 여기서, 어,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감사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글루미 선데이에서 일로나 바나이 역을 맡은 이정화입니다. 어, 저는 이 글루미 선데이 작품이 어떻게 뭐, 뭘 전하고 싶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을 때 연출님과 말 나눴, 말씀 나눴을 때도 그렇고 어, 어떻게 하면 이 전쟁의 상황 중에 결국 남겨진 사람이 어떻게 그 시간을 이겨내가고 버텨내가는가를 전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, 저는. 그래서 아마 원래 보통의 공연이라면 이렇게 정리가 조금 끝에는 돼야 하는 건데, 제가 그린 일로나는, 어, 할머니 시절이 먼저 그 끝 시절이 중간에 있고 제일 끝에는, 어, 이들이 다 떠나고 일, 이 년 안에 다시 레스토랑을 여는 그 시간이기 때문에 사실 그 전쟁 중에 버텨내야 하는 시작에 있는 시점이거든요. 그래서 어쩌면 끝이 뭔가 더 우울하고 더 아프고 속상하고 씁쓸하게 끝나서 공연이 뭔가 이게 마무리가 된 건가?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어, 아주 그, 그 계속해서 생각하게 되고 아, 저걸 어떻게 버텼을까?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게 저의 일로나의 어떤 목표였던 것 같아요. 저희 이 모든 공연에서 전해야 되는 메시지는 뭘까라고 생각했을 때. 그래서 많이 울기도 했지만 말씀하셨던 것처럼 연습 때는 너무 즐거웠고 아, 또 중간에 그 두 분의 밑에 있는 씬들이 저를 못 참게 해서 막 무대에서 진짜 많이 힘들었던 <laughs> 웃음을 참아야 하는데 참지 못해서 엄청 힘들었던 적도 많았고 정말 제목은 글룸이지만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. 스태프들도 같이 하는 스태프들도 너무 알콩달콩 재밌었고요. 어, 네, 제작팀, 뭐 스태프들, 우리 배우 동료들 다 덕분에, 그리고 이 초연 작품을 함께 해주신 관객 여러분 덕분에 정말 감사하게 마무리합니다. 덕분에 정말 행복했습니다, 여러분. 행운을 빌어요. 감사합니다.
네, 아, 라질로 자보 역을 했던 최재웅입니다. 음, 제가 지금까지 했던 그 공연 중에 진짜 역대급으로 어려웠던 작품이었습니다. 네. 그 왜 올림픽이나 뭐 그런 거 보면 뭐 다이빙이나 체조 같은 거 보면 그 선수들이 하는 연기의 그 레벨이 있잖아요. 그 뭐 레벨 높은 점수 연기를 잘하면 뭐 그런 것처럼 저한테 이 작품이 굉장히 높은 레벨의 연기의 기술을 요하는 그런 작품이어서 아, 진짜 역대급으로 어려웠던 그런 작품이었습니다. 아, 뭐 다들 그랬겠지만 다들 잘 소화한 것 같고 아직 소화가 덜 돼서 그렇지 그 굉장히 힘들었고 재밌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작품에서 제일 인상 깊은 대사가 그 사람은 두 가지를 동시에 좋아할 수 있어, 뭐 육체적인 거 뭐 그랬잖아요. 그 얼마나 그 미웠겠어요, 일로나가. 그 사 년 동안 같이 살았는데 이 키 큰 놈 왔다고. 근데 어, 예. 다자연의 뭐 양가 감정이라고 하죠. 어, 좀 항상 많은 작품 하면서 하나씩 배워가는데 이번 작품 통해서는 모르겠어요. 양가감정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? 그걸 좀 많이 배웠습니다. 왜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? 어, 싫은데 막 좋고 냄새가 별론데 맡고 싶고 <laughs> 뭐 미운데 보고 싶고 뭐 그런 감정들을 저는 몰랐었거든요. 현실에서는 되게 편협한 생각이었는데 이번 작품을 통해서 어, 그럴 수 있구나라는 걸 굉장히 하면서 많이 배웠습니다. 이렇게 뜻깊은 가르침을 준 이 글루미 선디에게 진짜 작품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공연 남았으니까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요. 저희 낮 공연팀은 이렇게 예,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한 번 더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한 번 더. 한 번 더.
박수가 안 하세요?